일주일 계획은 스스로 판단해서 짜야 됩니다. 중요한 단어가 나왔네요. 스스로, 스스로 판단해서 짜야 합니다. 스스로 판단해서 짜야지만이 그 행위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되고요. 적극적으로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뭐 업무 지시를 받더라도 그것을 그냥 스스로가 아니라 그냥 뭘 시키는 대로 대충 적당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업무 지시를 받더라도 그것을 주도적으로 내가 가지고 와서 스스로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서 어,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필요성을 절감하게 되고 적극적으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실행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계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다. 자, 백사십팔 페이지 가장 작은 단위의 선형 전략인 일주일 계획을 실천 그리고 평가, 이 실천과 평가를 어떻게 해요? 반복하는 사람은 이미 전략적으로 미래를 이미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 준비를 어떻게 하는가? 내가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실천하고 평가하는 이 반복 사이클을 돌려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미래가 준비되고 있는 것이죠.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물론 뭐 이제 각 단계 영역마다 구체적인 방법들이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전략적인 방법은 계획을 세우고 실천, 평가, 이것을 반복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미래 준비다라고 또 김익한 교수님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를 준비하는 것 어떻게 해요? 계획을 세우고 실천 평가를 반복한다. 일주일 계획을 제대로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선 저와 여러분의 뭐를 파악한다? 역량을 파악해야 됩니다. 내 어떤 에너지를 파악해야 돼요. 내가 요건 할 수 있고, 아, 요건 좀 어렵겠네. 요건 다 다음에 해야겠네 등등의 나의 역량을, 지금 나의 역량 상태를, 현위치를 제대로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어디로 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 제대로 나눌 수가 있겠죠. 보통 그런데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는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기 마련입니다. 저도 약간 이러한 성향이 아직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과거에는요, 엄청 심했습니다. 하루에 뭐 to-do list라고 하죠. 뭐뭐 해야 될 것들을 막 스무 개, 서른 개, 진짜 약간 이렇게 난 다 할 수 있어라는 말도 안 되는, 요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욕심이 많으니까 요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배우고 싶고, 아, 요 정도는 해야지 등등등등 어마어마하게 많은, 네, 욕심을 부렸습니다. 그 결과가 뭐냐? 망했습니다. <laughs> 자, 왜 망했을까요? 자기 역량에 대한 뭐가 부족했어요? 메타인지가 부족했기 때문에 안 됐던 것이죠. 내가 이건 할 수 있고 요건 못하겠네. 아, 이건 좀 다음으로 미뤄야겠네. 요건 다음 달 혹은 내년쯤에 해봐야겠네 등등의 메타인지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역량을 파악하자. 그 역량을 제대로 파악하면 메타인지 또한 높아지게 되겠죠. 선순환 사이클을 돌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역량에 대한 걸 조금 더 세분화하자면요. 시간과 역량, 에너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시간과 역량과 에너지는요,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막 무한대가 아닙니다. 시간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 시간, 뭐 하루 이십사 시간 딱 한정되어 있죠. 내 역량, 여러분 이거 잘 파악해야 되고, 에너지요. 늘 이렇게 막 백 퍼센트 소위 이렇게 뭐 만땅입니까? 아니죠. 에너지가 이렇게 또 쓰면 내려가게 되고요. 또 쉬면 회복되고요. 요 사이클, 요거 알아야겠죠. 구체적인 일정이 담긴 로드맵을 짜야 달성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 우선순위입니다. 뭐라고요? 우선순위요. 내 삶 가운데에 내가 어떠한 것을 해야 될지 우선순위를 딱 정해야지만이 그것들의 어떤 시간, 역량, 에너지를 잘 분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선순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선순위가 없다면 내 인생이 뒤죽박죽, 막 생각은 많은데 행동은 안 되지, 시간은 없지, 에너지는 떨어지지, 막 화가 나지, 짜증나지, 뒤죽박죽이 됩니다. 막 너무 혼란스럽겠죠. 여러분, 우선순위를 딱 정하면은 다른 건 못해도 이것만큼 무조건 해내야 돼. 그거 하나 아니면 두 개 요렇게 딱딱 해나가다 보면요, 이러한 것들이 아주 그냥 선순환이 되어져서요, 모든 것들이 정렬되게 됩니다. 굉장히 깔끔해지겠죠. 자, 그런데요, 일주일 계획이라는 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도 좀 복잡할 수 있다라고 느껴지는데요, 일단 하다 보면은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자, 일주일 계획을 고작 며칠 세워보고는 내 생각이 여기까지 미치지 않네 하고 체념하는 거, 아, 이 계획은 나랑 안 맞아, 아, 이렇게 복잡하게 살 필요가 있나 등등등등 조금 해보고 그냥 포기하는 것은요, 뭐예요? 능력 부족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의 게으름이다. 아, 이거 진짜 뼈 때리는 말이죠. 굉장히 찔렸습니다. 아, 난 원래 이런 거 못해. 난 시간 관리 이런 거 원래 못해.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안 하다 보니까, <laughs> 안 하다 보니까, 그리고 더 뼈 때리는 말, 게으르다 보니까 못하는 거죠. 여러분, 생각의 게으름, 능력 부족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요, 이런 것들을 훈련하면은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안 하기 때문에 못해지는 거죠. 여러분, 능력 부족이 아니라 다시 한번요, 생각의 게으름이다. 아, 오늘 진짜 다시 한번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일주일 계획에 포함하는 네 가지, 요걸 한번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계획을 세울 때 요 네 가지는 항상 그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모든 이 네 가지가 다 들어갈 수는 없다 할지라도 요걸 노력을 해봐야겠죠. 첫 번째는요, 시간을 산정해야 됩니다. 과제별로, 우선순위별로 아, 이 활동이 얼마큼 소요 시간이 걸릴지를 첫 번째 시간을 산정해야 되겠죠. 두 번째, 구체적인 아웃풋을 설정해야 됩니다. 아, 이 활동을 했을 때 결과물은 요 정도야. 이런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요. 그것의 구체적인 아웃풋을 설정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선배님들. 내가 주력해야 될 핵심 성공 요인이 뭔가.
내가 이 활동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 아주 핵심 키워드, 요게 뭔가, 그 생각, 그 행동, 동의, 이게 뭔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요, 기록해 봐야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기대감과 성취감을 그 과제 요소마다 반영해야겠죠. 그래서 시간, 아웃풋, 핵심 성공 요인, 기대와 성취감, 요것이 일주일 계획에 포함되어 있으면은 이 계획들이 실행하는 데 아주 아주 효과를 발휘하게 되고요. 피드백을 한다? 어마어마하게 성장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인데요. 일주일 전략을 세우는 오 단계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순서만 알려드리고 다음에 기회를 한번 만들어서 요것들 한번 실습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지난주를 평가해야 됩니다. 일주일 뭔가 계획을 딱 세울 때 계획만 세우면 안 됩니다. 지난주에, 과거에 내가 했던 것들에 대한 구체적인 평가가 있으, 있어야 됩니다. 피드백이 있어야겠죠. 지난주를 평가해 봐야 됩니다. 자, 오늘 우리 단톡방에 또 이신숙 선배님이 올려주신 책이 있습니다. 피터 드러커 선생님께서는 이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하죠. 몇 년간 이 피드백 시스템을 했냐? 오 년이 아니고요. 십오 년이 아니고요. 삼십오 년이 아니고요. 무려 오십 년을 피드백, 이 평가, 지난주, 지난달 일 년을 리뷰, 평가했던 걸 오십 년이나 했던 분입니다. 기가 막히죠. 첫 번째, 지난주 평가해야 되고, 두 번째, 평가 속에서 반드시 뭐요? 나를 칭찬해야 됩니다. 나를 격려하고 칭찬해야 돼요. 물론 잘못하고 실수한 것들을 뼈 때리는 어떤 조언으로 아, 요거 하지 마, 이런 것들 해야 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일단은 칭찬해야 됩니다. 인정하고 격려해주는 시간들이 필요하겠죠. 자, 삼 단계 드디어 이제 우선순위, 다음 한 주간의 우선순위를 정해보는 거죠. 아까 에너지, 우리의 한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역량을 파악해서 내가 정말로 해야 될 중요한 것들 우선순위를 정해야겠죠. 그리고 사 단계는요, 과제별로 소요 시간, 아까 말씀드렸네요. 소요 시간을 산정하는 것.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하다 그랬죠. 핵심 성공 요인을 작성, 기록해 보아야 됩니다. 그럼 일주일 전략을 세우는 오 단계 평가, 칭찬, 우선순위, 시간 산정, 핵심 성공 요인을 기록해보는 요 사이클을 한번 돌려보신다면 일주일 전략이 너무너무너무 풍성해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것들에 좀 실습하는 시간을 한번 먼저는 일회성으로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월간 피드백이라고 이름을 일단 명명했고요. 우리 삶의 균형과 방향성을 잡아보는 시간입니다. 월간 피드백인데 먼저 주간, 주간, 주간의 피드백을 해보고 또 월간 피드백도 해보려고 합니다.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한 두 시간 정도 시간 소요해서 우리가 한번 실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요걸 한번 일회성으로 해보고 요게 괜찮다 싶으면은 매 월마다 앞으로 한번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자, 이때 어, 월간 피드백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지난번 한번 살짝 말씀드렸는데 요즘에 너무너무 핫한 책이 있죠. 네, 이 니시노 아키히로의 꿈과 돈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제가 요즘에 미친 듯이 다시 읽고 있는데, 예, 여러분 요 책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제가 요약 정리한 것들을 좀 나눠드리고요. 요 기록물들 피디에프 파일까지도 여러분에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꿈과 돈 이 책 너무너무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 이 책도 요 기간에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총정리하겠습니다. 일주일 계획 핵심이 뭘까요? 바로 우선순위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요? 그거 붙드시고요. 한번 도전해보시고 실행하시고 또 피드백해보시는 요 선순환 사이클을 돌려보시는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It's the most beautiful time of the year. Lights fill the streets, spreading so much cheer. I should be playing in the winter snow, but I'm be under the mistletoe.
I don't wanna miss out on the holiday, but I can't stop staring at your face. I should be playing in the winter snow, but I'ma be under the mistletoe.
'Cause I won't hesitate no more, no.